안녕하세요, 글감독입니다. 이번에는 무언의 군단 갑옷을 얻을 수 있는 검은 아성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밑에 설명란에 적어놨고요. 그리고 노예는 키메리안 광전사나 스노우헌터 달린시아급이면 되고요. 저는 단검 성애자라 단검을 지어줬습니다. 갑옷은 중량 갑옷 정도 입혀주시면 되고요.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오벨리스크 왼쪽으로 가시면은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올라오시면은 검은아성 입구가 보이고요. 해골 지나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검은아성 던전은 미로처럼 복잡하게 돼 있어서 길을 잃기 쉬우니까요. 제가 가는 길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무리 복잡하게 돼 있어도 저는 머리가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가뿐하게 왼쪽으로 꺾어줍니다. 꺾으신 다음에 2층으로 올라가는데요. 보스방에 가기 위해서는 보스방으로 가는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필요합니다. 먼저 열쇠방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문을 지나시면 바로 열쇠방이 나오는데요. 열쇠방에는 해골 전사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셔서 잡으셔야 됩니다. 해골들을 잡으셨으면 구석에 있는 상자에 열쇠가 들어있는데요. 열쇠를 챙겨서 다시 돌아가 줍니다. 노예가 많이 아파하는 것 같아서 힐도 해주고요. 다시 돌아가 줍니다.
열쇠방의 문을 열고 나가자마자 바로 왼쪽에 보스방으로 가는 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은 또 문이 있는데요. 그 문은 무시하시고 바로 왼쪽으로 꺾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3층으로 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길이 하나라 쭉 가시면 됩니다. 보스방에 도착하면 이 던전의 보스인 킨스쿠르지가 있는데요. 보스를 잡기 전에 먼저 해골 전사들을 잡아줍니다. 해골 너무 싫어. 해골들을 다 잡고 이제 보스를 잡으시면 되는데요. 노예가 보스를 잡을 동안 뒤에서 힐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씩 보스가 저런 필살기를 쓰는데요. 가까이서 맞으면 아프니까 멀리 떨어져서 힐하는 걸 추천합니다. 앙 막타띠. 보스를 잡고 나시면은 아이템을 주는데요. 잊지 말고 곡괭이로 때리셔서 킨스쿠르지의 심장과 두 종족의 눈물을 챙겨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스가 서있던 자리에 업적이 있는데요. 업적을 배우시면 무언의 군단 갑옷과 킨스쿠르지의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뒤쪽에 업적들이 더 있는데요. 똑같은 거라서 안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검은아성 던전은 클리어를 한 거고요. 나가는 길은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Follow me.
이렇게 무언의 군단 킨스쿠르지도 저에겐 너무 쉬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